좋아요와 구독하기. 하나비님 아까 질문을 되게 길게 올리셨는데, 하나비님 계시죠? 안녕하세요, 고민이 있습니다. IT 직종자 네트워크 보안일하고 있습니다. 주가 방화벽 운영 및 유수보지랍니다. 잡에 대해서는 문제없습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지금 현재 회사가 자체 문제입니다. 사람 관계죠. 지금 부장님이 저를 데려오고 대리인데 제가 저번 달부터 과장 진급을 했습니다. 당연히 여러가지 솔루션도 알고, 그런데 얼마 전에 경력직 두세 명 입사했어요. 경력직 3명은 30대 중반입니다. 그런데 대리급이고 저는 30대 초반인데 과장이다 보니까 한 번씩 반말하면 그건 이해하는데 얼마 전에 트러블이 있었는데 업무 지시를 했는데 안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두 마디 했습니다. 이건 좀 했으면 좋겠다고 말하니 그게 싫었나 봅니다. 그때부터 무시하고 제가 인사를 해도 저거 되게 빈번하게 발생하는 문제죠. 그리고 다른 직원한테도 악담하고, 전형적이다. 제가 그래도 부하 직원이 술 한잔 사준다고 해서 나오더니 나이도 어린 놈 과장급 따라 사람 무심하지 말라고 말하며, 저는 듣고 솔직히 흥분했습니다. 근데 참고 무시한 적은 없었는데 만약 무시했다고 생각이나 그랬다면 정말 미안하고 이제 풀자고 하니 그건 관심 없고 저는 없는 셈치고 인사하지 말라고 합니다. <laughs> 그 말 듣고 저는 고충이 아닌 고충이 정말 미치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하나비님 지금 계시죠? 하나비님. 하나비님, 세상에는 만약에 10명의 사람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10명의 사람이 있으면 10명의 사람 중에 반드시 3명은 나를 무조건 싫어합니다. 그 중에 3명은 나를 무조건 좋아하고 그 중에 3명은 나를 무조건 싫어해요. 4명 남았죠. 4명은 나한테 관심이 없는 사람이에요. 무조건 싫어요. 이유 없어요. 그냥 악인이야. 나한테는. 그냥 영원히 친해질 수 없는 존재들이에요. 버리고 가야 되는 거예요. 10명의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 10명의 부류의 사람이 있으면 반드시 있습니다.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인 것 같고요. 그리고 전형적으로 되게 약삭빠를 가능성이 높아요. 거기서 쉽게 화를 내거나 쉽게 본인의 그런 경험을 드러내거나 하는 순간 먹힐 가능성이 있어요. 그때 제일 좋은 방법은 같이 무시하는 겁니다.
다행스러운 게 지금 하나비님 같은 경우에 직급이 과장이잖아요. 그걸로만 까야 돼요. 그걸로만. 절대 사적인 만남 갖지 마시고요. 철저하게 자존심을 뭉개버리세요. 그런 사람들은 다 그렇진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경험해봤을 때는 자존심을 깔아 뭉개고 그냥 아예 그냥 바닥까지 뭉개버리잖아요. 둘 중에 하나, 나가든가 아니면 들어와요. 우습게 보인 거예요, 지금. 근데 그게 되게 유치해 보이잖아요, 지금 제가 말한 게. 근데 그렇지 않아요. 이게 먹이사슬인 거예요. 지금 사회생활할 때는 지금 더더군다나 하나비님도 30대고 그분도 30대잖아요. 이거 어린 애들 얘기가 아닌 거예요. 왜냐면 그 사람은 편하게 하려는 거예요. 직장 생활을. 만만해 보인 거죠. 근데 한번 지랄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개지랄을 해야 돼요. 정말. 네가 나한테 이러면 넌 나가게 되든지 내가 나갈 일은 없어. 너는 무조건 나가게 되든지 아니면 내 밑으로 기어 들어와야 돼. 나이 대접해주지 마세요. 한번 맛 봤잖아요. 그죠? 반말하세요. 반말이든 뭐든 상관없습니다. 꼬면 나가. 꺼져. 이렇게 해야 돼요. 진짜로. 사람이 착하다고 해서 다가 아니에요. 착하고 선하다? 그거는 자기 가족들한테는 악한 게 되는 거예요. 왜? 내가 내 밥그릇 못 지켜가지고 거기에서 뭔가 연이 끈이 떨어졌어요. 그럼 내 가족들한테 못할 일 시키는 거예요. 이를 악물어야죠. 그런 사람들 보호해주지 마세요. 철저하게 냉정해지시고 철저하게 직위를 이용하세요. 깔아 뭉개세요. 철저하게. 뭐 체면이고 나발이가 없습니다. 그냥 다른 사람 보는 앞에서 직위로 그냥 누르세요. 무조건. 그런 사람 없습니다. 아예 그냥 반항조차 못할 정도로. 그럼 둘 중에 하나 나가든가 아니면 굽히고 다니든가. 근데 그런 사람들은 답 없어요. 아니면 내가 먹힌다니까. 내가 나가야 돼. 그러니까 일을 할 때 무조건 좋게 해주려고 그러고, 그렇다고 해서 능사가 아니에요. 잘 봐야 돼. 처음에 견적을 내야 돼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형님 대우를 해줄 수 있는 사람, 일을 하다가 그런 사람들 자기가 알아서 선을 지킵니다. 회사는 철저하게 과장님이라고 하는 거고, 따로 사적으로 친해져 몇 년 지난 다음에 사적으로도 선을 지키는 사람은 과장님 해줘요. 아무리 술 먹고 같이 싸우나고 이래도, 아, 과장님 왜 그래서 반말을 하더라도 과장님 그래도 이건 아니지 뭐 이런 식으로 해가면서 이제 형처럼 친하게 해가지고 나중에 뭐 술도 한잔 산다든가 먼저 그런 식으로 하지, 자기가 그런 마음이 있는 사람 무조건 그렇게 먼저 해요. 근데 그럴 마음이 없고 무조건 얘 먹을 수 있는 애, 이 판정을 받은 거예요. 지금 뭉개야 돼요. 그거는 내가 살아남으려면 어쩔 수 없어요.
그게 내가 악한 사람이라 그런 게 아니고 그 사람이 악한 사람이라 그래. 그 사람이 지나가다가 무슨 뭐 폭행을 하려고 그랬는데 나를 아무 이유도 없이 갑자기 막 모르는 사람이 날 때리려는데 가만히 막고 있어요? 그거 똑같은 거예요, 지금. 진짜로. 그거 똑같은 거예요. 때리려는데 지금 그냥 맞아주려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안 돼요.
깜빡이도 안 켜시고 1,900원 감사합니다. 경밴 시작했으니 일찍 가보겠습니다. 오늘 방송 잘 봤어요.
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또 2,000원 후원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그 생각을 하셔야 돼. 내가 밖에 가서 싫은 소리 못하고 우유부단하고 좀 약하게 보이고 이러면 자기 가족들한테는 그만큼 그 반작용이 갑니다. 자기 와이프가 더 힘들어지는 거고 자기 가족들이 더 힘들어지는 거고 어머니 아버지 생각해야 돼요.
깜빡이도 안 켜시고 1,900원 감사합니다. 저 일본에 있어서 막국수를 못 먹으니 막국수 한 입만 먹어주세요.
저는 분명히 그건 있습니다. 아, 우리 창영님 또 막국수 한입 알겠습니다. 중요한 건 업무 지시는 제가 스케줄 조정합니다. 그런데 지금 부장들이 심지어 그 직원에게 뭐라고 했습니다. 아, 너무 착하셔. 딱 채팅 치시는 것만 봐도 사실 이렇게 여기에다가 이제 저런 고민 상담을 하신다는 것 자체가 마음이 약하신 거예요. 조금 미안한 마음도 있고 상대방을 그렇게 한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착하세요. 근데 저런 분들이 한 번 열받잖아. 그럼 큰일 나. 그러니까 그 전에 빨리 화를 내셔야 돼요. 좋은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진짜로. 제일 좋은 게 자기 가족 생각하는 게 제일 좋아, 진짜. 내가 얘한테 밟히면 내 가족들 못 먹여 살려. 이 생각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럼 이제 마음에서 좀 짐이 벗어지거든요. 아이고. 근데 할 때 만약에 어설프게 하면 그건 더 안 좋은 결과를 낳거든요. 진짜 제대로 해야 돼. 제대로. 제대로.
절대 감정 드러내지 말고 한 번도 빈틈도 안 보이고 그냥 애초에 뭐 하나 잡혔다 그럼 그걸로 그냥 죽을 때까지 물고 늘어지는 거야 그냥. 그러면 이제 그런 사람들 바로 깨갱하지 그냥. 되게 되게 하이에나 같은 사람들이에요. 되게 간악하고 그런 사람 많이 봤어요. 저도. 저 없을 것 같잖아요. 있어요. 꼭 10명 있으면 한두 명 정도 저런 사람들이 있어. 철저하게 밟아놔야 돼. 아예 범접조차 못할 정도로 밟아야 돼. 그리고 회사는 감정적으로 돌아가는 집단이 아니잖아요. 자기보다 더 위에 있는 사람들은 냉정한 말인데 착하고 되게 막 선한 사람, 선한데 자기 아랫사람들한테 되게 싫은 소리 못하고 좀 소위 말해서 그런 뭐라 그래야 되나, 뭐 이제 쿠데타 아닌 쿠데타 같은 걸 당하는 사람보다는 완전 싸가지 없고 진짜로 막 표독스럽고 속도 모르겠고 이렇지만 일처리 하나 깔끔하게 하고 아랫사람한테 단 한마디도 잡음 안 나오게 하는 사람 최고야. 그런 사람이. 어차피 내 주변 사람 뭐 친하게 내 불알 친구 아니잖아요. 영원히 갈 사람 아니잖아요. 부장, 사장 입장에서는 봤을 때 둘 중에 어떤 사람을 선호하겠습니까? 누구라도 다 그런 사람 싫어요. 당연히 싫어요. 저도 싫습니다. 근데 사장 입장에서 봤을 때는 직원들 통솔 깔끔하게 하고 철저하게 해가지고 잡음 안 나오게 하고 정말 아랫사람들 끽소리도 못하게 하고 그럼 너무 편할 것 같아. 진짜. 그게 기업이죠. 그게 직장이고 어쩔 수 없죠. 능력 아닌 능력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 그거는. <clears throat> 악역이 돼야 돼. 때로는. 무작정 좋은 사람이라고 해서 좋은 게 아니에요. 오히려 되게 좋은 사람에서 허허하고 막 이제 막 다 받아주고 막 직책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이 때문에 싫은 소리도 못하고 뭉개지고 막 뭐 갑자기 아랫사람이 과장한테 반말하고 뭐 회식하다고 그런 모습 한 번씩 보일 거 아니에요. 분명히 그 티가 나거든요. 그러면 아래 직원도 욕을 하겠지만 같이 위에 사람들이 볼 때는 조금 제가 만약에 사장이었다면, 제가 사장 입장에서 보면 저거 정도는 잡아줘야 되지 않나, 좀 그렇다, 응? 저건 좀 그렇다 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제일 좋은 거는 아예 일하는데 저런 사람들이 없는 게 제일 좋죠. 저런 독사 같은 사람들 있잖아. 어떻게든 간에 윗사람 깔아 뭉개려고 막 하등 도움 안 돼. 항상 직책을 줄 때 자기가 앉아있는 자리 있잖아요. 자기가 대리에 앉았으면 대리만한 능력이 있는 거고, 과장에 앉았으면 과장만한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근데 저런 사람들이 가진 특징이 그거야. 나보다 나이도 어리고 나보다 일도 잘하는 것 같지도 않은데 나보다 위에 자리에 앉아있어. 꼬운 거야. 근데 그거 아니거든요. 과장에 있는 사람 분명히 과장만한 일을 하기 때문에 거기 있는 거예요. 그만한 능력이 있으니까. 인정을 못하는 거야. 속도 좋고 안 좋아요, 그런 거. 그런 사람들 없는 게 좋지만 꼭 있어요. 10명 중에 1명, 2명은 있어. 어쩔 수 없죠. 같이 갈 수 없어요. 그런 사람들이랑은. 철저하게 부속품으로 쓰면서 이제 밟아버리든가 아니면 내쫓든가 둘 중에 하나예요. 아니면 다 그냥 전반적인 분위기 다 해칠 거고. 그거 만약에 그 하나비님께서 안 하시면 그 위에 부장이 해야 돼요. 부장 그런 거 안 좋아하거든요. 사장이나 부장님들 그런 거 안 좋아할 거예요. 분명히. 아니, 자기가 왜 그런 일까지 해야 돼. 자기는 더 큰 일 봐야 되는데 일일이 사원들까지 건드려야 되고 막 이러면 진짜 안 좋아할 거예요. 저 잠깐 화장실 갔다 올게요. 솔직히 대리지만 저만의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사원보다 일을 못하는 것 같고 프로페셔널 마인드가 없 제가 어떻게 가르치려고 하는데 모르는 것도 많아요. 아, 너무 착하세요. 그 사람은 문제가 아니고요. 그러니까 사실 나이가 30 중반까지 됐으면 그 전에 배우려는 마인드가 있었으면 어떻게든지 배웠을 거예요. 근데 제가 그랬잖아요, 하나비님. 과장은 과장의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 자리에 앉아있는 거고, 대리는 대리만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 자리에 앉아있는 거예요. 절대 자기 능력 외적으로 자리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 진작에 올라가고 남았어요. 근데 하나비님보다 어림에도 불구하고, 아니, 나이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 앉아있는 거는 그만한 능력밖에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근데 기업은 나이로 돌아가는 데가 아니죠. 그거를 무시하고 뭐 어떻게 하려고 그런다? 그거는 택도 없는 얘기죠. 정말 안 되는 얘기죠. 그러면 안 돼요. <clears throat> 콜라는 이산화탄소 드시려고 까는 거래. 영원히 그런 사람들은 안 돼요. 정신 차릴 리도 없고 뭔가 잘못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게 말이 안 돼. 그러니까 기업이라는 데는 결국 돈을 벌기 위해서 모인 집단인데 거기에서 그렇게 자기 윗사람을 무시하고 뭐 반말하고 그런다? 그거는 만약 이제 하나비님이 그러면 안 되겠지만 제껴졌어요. 제껴지면 그러면 그 윗단계로 가는 거예요. 그 위에까지 그게 올라간다고요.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고 원래 그러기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평소 때 그 사람이 그냥 일반적인 개인 사생활하면서 뭐 어떤 일이 있든가 그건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고 직장에서 어떤 식으로 행동을 하느냐, 그게 중요한 거죠. 직장에서 어떤 식으로 행동을 하느냐. 집에서 행동을 하는 거랑 직장에서 행동하는 거랑 누구나 다 달라요. 다 두 가지 가면을 쓰고 있거든요. 집에서 행동할 때 좀 이제 편하게 자기 자신을 내려놓는 거고, 직장에서 할 때는 누구나 다 원하지 않는 행동들을 합니다. 뭐 악역을 맡은 사람이든 선한 역을 맡은 사람이든 사장이든 부장이든.
다 자기의 원래 그냥 완전 자연체 모습하고는 거리가 멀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나쁜 생각, 나쁜 엄청 막 엄청 악인이고 진짜 무슨 뭐 범죄다 그게 아니고 그런 생각보다는 결국은 거기도 이제 사바나 같은 데 보면 뭐 치타가 막 사슴 잡아먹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인간도 동물이라 그래요. 제가 생각할 땐 그래요. 인간도 동물이라서 하다못해 개들도 서열싸움을 하는데 좀 만만해 보면은 만만해 보이면 먹으려고 하는 거죠. 뭐 앞뒤 안 재고 그냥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특히 남자들이나 여자들이나 동성끼리는 더 그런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 좋다. 나쁘자니 반갑습니다. 근데 그분이 제일 최악인 게 그거야. 남자 대 남자로 대했을 때 지금 하나비님이 우리 가면을 좀 벗어놓고 진짜 남자 대 남자로 한번 얘기를 해보자. 진짜로 이제 뭐 나이 대우도 해주고 다 뭐 이제 사적인 자리니까 그렇게 하겠다. 그런데 그런 거 필요 없고 뭐 인사도 하지 말고 그거는 아예 좀 소위 말해서 그냥 나는 이러려고 들어왔다 그거예요 지금. 너무 너무 싫은 스타일이죠. 그런 사람들이 일을 잘하는 것도 못 봤고. <clears throat> 아니 근데 어떻게 남자 대 남자로 진짜 좀 까놓고 딱 까놓고 말해가지고 술 한잔 소주 1대1로 하면서 우리 좀 서운한 얘기 있으면은 동생이 그래도 아무리 뭐 회사에서는 과장이지만 그래도 나이 어린 동생이 좀 와가지고 술 한잔 하자는데 그거를 쌩까고 앞으로 말 걸지, 그거는 진짜 남자 대 남자로 그게 할 말인가. 아, 근데 그 사람도 어떻게 보면 좀 불쌍하긴 하다. 그냥 불쌍하다 생각하시고 그 좀 그 시기 하네. <laughs> 그런 거는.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기도 하고, 그런 스타일들은. 아무튼 뭐 또 다음 고민으로 가봅시다.